저희가 높여드리고
연태 오면 이제 시원한 얼음 <laughs> 냉동된 맥주를 먹을 수 있답니다. 냉동된 맥주.
특별히 맥주 때문에 하나 준비를 했어요. 처음에는 없었거든요. 우리 손님을 위해서
아이스 냉장고 큰 걸.
냉장고 하나를 냉장고 전문 딱 맥주만.
맥주만 다른 거 드시 말고 맥주만.
손님 다섯 개 남산 쪽에 5개잖아요.
대해서 말해줍니다.
너무 다 좋지만 관리는 다 잘 됐어요. 굳이 뽑으라면 취원, 남산국제, 취곡,
국제, 치곡, 불광, 그다음 성지. 아.
딱 뿌렸는데 코로나
바로 그때 그 천홍이구나.
예, 그 천홍이에요. 그 천홍이 이제 새로 시작하면서 바로
그 천홍이래.
연달아서 시작을 한 거예요.
그래도 6월달에 700명 보냈으면은
자, 우리 연태 해경 국제 전홍란 실장님 인사 한번 해주세요.
놀랬을 거예요.
아유, 한번 찍어 인사 한번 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연태 천홍호텔 들어가 봅니다. 침구도 편안해 보이고 공간도 어느 정도 규모가 있어서 이 정도면은 충분히 편안하게 쉴 수 있는 공간이 될 것 같습니다.
자, 부다라이트 골프클럽. 오늘 각오 한마디 하시죠. 대회를 앞두고 촬영하고 있습니다. 테스트 중이에요.
대회를 앞두고 좀
열심히 해보겠습니까?
대회 전에 예습을.
알겠습니다. 매 홀, 매 샷을 대회라고 생각하고 쉽시다. 화이팅!
화이팅!
자, 이제 골프 준비를 끝내고 나가봅니다. 부장님 안녕. 어디로 이렇게 뛰어가? 토요일이라 그래서 사람이 진짜 많습니다. 중국 연태 골프가 옛날부터 인기가 있었지만 코로나 끝나고 일본만큼 중국도 많은 사람들이 오네요. 자, 최 대표님, 우리 오늘 출장 며칠째죠?
지금으로 치면은 한 5박 6일째,
5박 6일째, 6일째입니다. 지금 일본에서 3박을 하고 중국 연태로 넘어와서 물론 중간에 인천공항 들렸고요. 이제 연태로 왔는데 어제는 우리가 좋아하는 달령 시원 코스를 쳤죠.
달령의
오늘은 여긴 어디죠?
불광 코스는 이 남산대불이라고 아주 유명한 관광지에서 바로 붙어 있는 골프장으로서 아주 계곡 사이에 들어있기 때문에 아주 난이도가 최상급에 속하는 어려운 코스입니다.
네, 중국에서 두 번째, 또 어쩔 때는 첫 번째 어려운 코스로 꼽힌다고 하더라고요.
네, 공이 굉장히 많이 필요한 코스입니다.
근데 관리 상태는 지금 여기서 보기에는 엄청 여기도 좋아 보입니다. 뭐 계절적으로 8월이라서 그럴 텐데 어제 그 연태 달령 코스는 양잔디였잖아요. 여기는 지금 양잔디 같죠.
여기도 양잔디인 것 같아요. 네.
한번 들어가서 쳐봅시다.
네.
자, 우리 연태 핌투어는 친한 여행사끼리 왔는데 바로 여행의 허희선 대표, 그 다음에 저기서 연습하고 있는 비비항공의 공선미 대표님 여기 좀 봐주세요. 공선미 대표, 그리고 이룸투어의 신경 대표, 그리고 저 앵커 최경아, 이렇게 네 명이서 오늘 가벼운 얘기를 하면서 이 어려운 코스에서 재밌게 쳐보겠습니다. 80의 벽을 깨고 7자를 달고 싶습니다. 이 어려운 코스에서. 자. 오, 그거 좋은데?
오, 새로 찬 새를 아주 가볍게 날렸습니다.
공군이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는 공선미 대표. 샷.
애들이 뭐
정말 오랜만에 진지한 골프를 치고 있습니다. 코스는 괜찮은 것 같아요. 재밌고 좁아서 더 긴장하고 집중하게 하는 그런 매력이 있는 것 같습니다.
양잔디고.
아주 또.
그리고 잔디가 우리가 좋아하는 양잔디 돼가지고.
우리가 좋아하는 양잔디. 여기는 2번 홀인데 273야드인데 왜 캐디가 지금 140만 치라고 하는지를 모르겠는데 140 치는 게 맞습니다. 역시 어프로치 잘합니다. 조금 클 것 같지만 백스핀까지 걸려서 잘 떨어졌어요. 어우, 부드러운 어프로치 완벽합니다. 완벽합니다. 잘 붙여서 버디를 잡고 지금 3번 홀로 내려왔는데 안 보여요. 어디가 어딘지. 부처님의 빛이라는 이름을 가진 이 불광 코스, 저기 그 유명한 불상이 보입니다. 자, 우리가 지금 세 홀을 쳤잖아요.
네.
이 코스 어떻습니까?
하도 어렵다는 소리를 많이 들어가지고 와서 그런지 생각보다 괜찮은 것 같아요.
네. 그렇죠. 그리고 재미가 있는 것 같아요.
네, 재미있고.
up down도 있고 도전 의식도 좀 불러일으키면서 좀 더 쳐봐야 알겠지만 지금까지는 괜찮은 것 같아요. 다만 이제 카트 도로가 좀 경사가 많다 보니까 운전할 때 각별히 좀 조심을 하면 괜찮은 코스 같습니다.
괜찮은 것 같아요. 조심을, 네. 네.
홀 네 번째 홀에 왔는데 레이디도 135야드로 짧지는 않은 곳이고요. 아일랜드 홀이네요. 골프장에는 뒤에 저렇게 그 집들이 있으면 골프장을 더 돋보이게 하는 것 같아요. 저기 멀리 또 부처님이 보입니다. 나무 관세음보살. Good shot! 오, 정말 용구시가 다 내려다 보이네요. 부다 라이트 코스 불광구장 7번 홀인데 파5에 레이디가 537야드잖아요. 여기 보시면은 엄청 오르막이고 엄청난 크릭을 또 지나가야 됩니다. 여기 집들도 다 저렇게 지어져 있는데 분양이 다 됐을라나 또 걱정이 되고요. 멀리 보이는 시내는 용구시입니다. 용구시에서 접근할 수 있는 골프장들이 다양해서 연태 골프 상품은 스테디셀러가 되고 있지요.
야, 정말 코스가 어려운 대신에 아드레날린을 뿜뿜 분비시키면서 재밌어요. 자, 우리는 악정보트 8홀을 쳤고요.
악정보트. 네.
평소보다 많이 쳤지만 코스가 재밌고 짜증나는 데는 아닌 것 같아요.
뭐,
8홀을 쳐본 소감이 어떠세요?
어, 아, 코스가 어렵기 때문에 이 상급자들이 굉장히 좋아할 만한 코스라서 확실하게 여기는 잘 치는 사람한테는 보상을, 못 치는 사람한테는 형벌을 내리는 곳입니다.
맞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네.
연습 많이 해서 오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또 코스가 어려우면 집중력이 더 생겨서 그런 부분에서 재미를 좀 느끼는 것 같습니다. 자, 우리 드디어 36홀 같은 18홀의 마지막 파5인데 여기는 파5가 여자도 다 500이 넘어요.
내가 찍을게.
자,
512 정도 네.
신 대표님, 우리 정말 많은 골프장을 다녀봤잖아요. 10년 동안 다녀본 골프장 중에 저는 난이도에선 1위라고 생각하는데, 아, 홍기고!
아, 동의합니다. 동의합니다.
그쵸, 재미는 있습니다. 스코어 카드 잠깐 보여줄게요.
아주 재미있는데.
살짝, 자, 살짝 봤죠?
<laughs> 근데 전반보다 후반이 그래도 조금 난이도가 조금 낮고, 그래도 뭐, 진짜.
이렇습니다. 여기는 복수하러 와야 될 것 같고요. 짜증나게 어려운 게 아니라 재밌게 어려워서 저는 이 코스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좀 골프를 그 챌린지 코스를 좋아하는 분들한테는 딱 좋을 것 같아요.